짠짠짠! 물이 왔습니다. 한번 뜯어볼까요? 물이 몇 통이더라 이게? 뜯었다. 짠짠짠! 물이 하나, 둘, 9개. 9개밖에 안 시켰구나 내가. 근데 이거 뭔가 원래 내가 먹는 거보다 뭔가 이 통이 조금 말랑말랑한데? 봐봐. 아, 원래 이렇구나. 제가 원래 이걸 마시거든요. 똑같네? 요거 2리터짜리를 9개. 이렇게 해서 원래 가격이 한 1100엔 정도였는데 이게 무슨 무거우니까 배송료가 더 붙어가지고 350엔이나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1500엔 정도 됐어요. 물을 이제 이걸로 물은 안심이겠구만. 하호. 오늘 드럭스토어에서 사온 거 보여드릴게요. 먼저 요거는 그냥 그거예요. 렌즈 씻는 거. 근데 이게 가격이 잠깐만 1027엔. 근데 이게 싼 거거든요, 꽤. 이거 500ml, 500ml 큰 게 이렇게 해서 들어가 있는 거라서 전 항상 이거 쓰고 있고, 그렇게 막 나쁘고 그런 게 아니라서 그냥 이거 쓰는 것 같아요. 이거 가성비로 쓰는 거고, 그리고 샴푸가 다 떨어져가지고 이건 처음 사본 거예요. 근데 요것도 지금 무슨 세일 같은 거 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얼마였냐면 이게 767엔. 여기 샴푸랑 컨디셔너, 트리트먼트까지 들어가 있는데 완전 싼 거죠. 지금 무슨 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뭘 하고 있어 지금. <laughs> 뭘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세일하고 있는 거를 사봤습니다. 이번엔 근데 새로 사온, 요거 말곤 다 새로 사온 건데 요거는 오일이거든요. 클렌징 오일. 클렌징 로션이라 적혀져 있긴 한데 클렌징 오일 같은 거고, 무슨 블랙헤드나 그런 거를 이제 화장도 지워주지만 그런 거에도 오일이 효과가 있다고 해서 쓰려고 합니다. 원래 클렌징 티슈 한국 거를 쓰고 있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가게 돼가지고 클렌징 티슈가 없어서 요거 클렌징 오일은 얼마였냐면 922엔. 조금 비싸죠? 그리고 요거는 팩이에요. 이것도 처음 사보는 건데 이거는 385엔이었고 좋다고 해서 사봤는데 7장 들어있다고 하네요. 이것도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마지막 이거는 핸드크림입니다. 이거 엄청나게 촉촉하다고 해서 제가 요새 손이 엄청 잘 갈라진다고 했잖아요. 환절기라서 그런가? 잘 모르겠지만 요거가 657엔이었어요. 657엔 꽤 비싸죠? 근데 너무 손이 너무 그래가지고 좀 싼 거 말고 비싼 걸로 해서 완전 이렇게 보면 지금 손이 좀 난리가 났거든요. 이렇게 해서 드럭스토어에서 사온 거를 소개해봤습니다.
오늘은 집에서 가루쿡 만들어 볼 거예요. 이게 스위트 파티라고 무슨 딸기 케이크 이런 거랑 메론 젤리, 타르트 뭐 이런 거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뒤에를 보면 가위로 먼저 자르고 뭐 물 넣어가지고 젓고 휘핑크림 만들고 빵을 전자레인지에 돌려야 돼요. 그런 것도 하고 예, 과일 젤리 이렇게 해가지고 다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준비물은 이거랑 물이랑 가위 그리고 전자레인지입니다. 만들어 볼까요?
재밌어. 여러분들도 꼭 해보세요. 안녕. 방금 또 한국 마트 가서 장을 봐왔습니다. 바로 또 뭐 있는지 보여드려야겠죠? 어머! 가격도 이제 영수증 보면서 같이 알려드릴게요. 왠지 모르겠는데 이 한국 시장이 되게 일반 야채랑 과일도 싸거든요. 그래서 요 딸기 이 한 팩이 얼마였냐면요. 398엔. 싸죠? 이게 398엔. 지금 딸기가 보통 480엔에서 세금까지 하면 520엔 정도 하고 있는데 요렇게 이게 398엔 되게 싸죠? 요거랑 위에 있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 비락식혜. 비락식혜도 샀습니다. 비락식혜는 한 개에 68엔씩입니다. 한국으로 치면 700원 정도 되겠죠? 이번에 냉동식품을 되게 많이 사와가지고 이건 뭐지? 아, 김치는 이렇게 해서 요거 묵은지가 저번에 먹어보니까 되게 맛있더라고요. 한 개에 500엔씩이니까 1000엔. 이거 되게 맛있어요. 이게 한 포기가 들어있어요, 안에. 이 배추 한 개 말고 그 한 개를 반으로 갈라놓은 거? 요만큼. 근데 꽤 양도 있고 요거 두 개를 사봤습니다. 다음 떡볶이 떡 1kg에 358엔. 싸죠? 세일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거 진짜 싸지 않아요? 싸다니까. 이제 냉동 들고 오느라고 얼마나 고생을 했던지. 먼저 왕만두, 개성 왕만두 그냥 맛 498엔입니다. 뭐 5,000원 정도. 김치 왕만두. 김치 왕만두는 이건 565엔. 여기에 좀 더 비싸요. 그리고 동그랑땡 맛있겠죠? 동그랑땡은 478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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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묵 이렇게 많이 든 거 샀는데 몇 장이지? 1, 2, 3, 4, 5, 6, 7, 8, 9, 10, 10장. 이건 10장에 352엔. 352엔. 그리고 완전 대망의 짠! 삼겹살이라 해야 되나? 그렇게 좋아 보이진 <laughs> 않지만 이렇게 삼겹살이 이 정도 사이즈로 슬라이스 된 거예요. 이게 1kg거든요. 근데 지금 무슨 스페인산인데 세일해가지고 698엔 했어요. 7,000원. 뭐 자취하는 사람이 뭐 냉동이 낫지. 안 그래요? 일반 거 사면은 이틀 만에 다 먹어야 되고. 근데 와 진짜 많지 않아요? 그 다음은 요거 홍초. 뭔가 비타민C 이런 것도 먹고 싶고 이렇게 상큼하게 먹고 싶어가지고 요거를 사봤습니다. 598엔, 6,000원 정도입니다. 큰 것도 있어요. 그리고 육개장. 술 먹고 육개장만큼 먹고 싶은 게 없더라고요. 육개장, 이거 후루룩 비빔냉면, 그리고 물냉면. 물냉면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비빔냉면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두 개. 그 다음 불닭볶음면은 지금 소스랑 핵불닭이 아직 남아있어요. 이거 한 개밖에 안 샀고, 그리고 오징어 짬뽕, 이것도 술 마시고 <laughs> 해장으로 하려고 사왔습니다. 끝! 오늘도 많이 샀습니다.
아, 맛있겠다. 짜잔, 식혜랑 같이.
우후.